자, 이렇게 하고 이제 요 다음 편으로는 바로 뭐냐면 고객님 손질, 이렇게 뜨는머리 손질을 어떻게 해야 예쁠까라는 부분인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도 꼭 부탁드릴게요. 어렵지 않잖아. 제발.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영상으로 잠깐 보여줄게요. 이렇게 옆으로 보면 위에가 되게 높아요. 위에가 되게 높고 앞으로 훅 죽어요. 이런 분들은 여기를 죽여주고 앞에서 이렇게 살려줘야 훨씬 더 앞에서 봤을 때 이미지가 멋스럽고 예쁘게 바뀔 수 있거든요. 그거 연출하는 거 좀 해볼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하나는 그냥 움켜잡아서 구기는 거, 하나는 죽이는 거. 자, 죽일 때에는 이 위에를 누른 상태에서 끝내지 말고 살짝 뒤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해서 살짝 눌러줄게요. 그렇게 하면 아까보다 어때요? 덜 솟았죠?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자비 없어. 무자비하게 앞에 하나, 둘, 셋, 이 세 군데를 미친 듯이 구길 거예요. 구길 때 포인트는 꽉 잡고 내 손이 좀 뜨거워야 돼요. 아 뜨거워 할 정도. 이 상태에서 3초 하나, 둘, 셋 있다가 손을 놓는 거야. 그렇게 해야 머리가 쉽게 쉽게 딱딱 바뀌어요. 진짜 너무 뜨겁다고 겁먹고 이게 진짜 조금만 하거나 그러면 제대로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모양이 안 바뀌어요. 그래서 꽉 잡고 한 3초 정도 기다려주는 거. 앞머리가 너무 밋밋해 보여서 일부러 살짝 깠어요. 그냥 깠다라는 표현이 좀 그런가? 살짝만 드러냈어요. 머리 그냥 이렇게만 봐도 어때요? 왁스 안 바른 상태.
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왁스 조금 발라도 돼요. 자, 일단 볼륨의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요 위에 볼륨은 평평해지고 앞에가 조금 더 들어갔죠? 이렇게 됐을 때 앞모습이나 옆모습으로 딱 봤을 때 이제 여기가 되게 솟아 보이는 느낌이 없고 요 앞에서 볼륨감이 펼쳐지는 느낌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돼야 이쁜 듯한 느낌 연출이 쉽습니다. 왁스는 조금 매트한 타입을 쓸게요. 모발이 워낙에 강해서.
네.
왁스를 바를 때도 잼잼잼 하고, 왁스 바를 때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발 손가락들을 쓰세요. 여러분 우리 모두 손가락을 써서 해야지 손바닥으로 왁스를 바른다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안 예뻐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잡았다가 잘 펴주면서 볼륨을 잡아주고 모양을 잡아주는 거, 요거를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고객 머리 길러오시면 진짜 좀 크게 바뀌겠는데? 옆머리는 아직은 지금 너무 짧아서 뜨는 것조차 없어요. 사실 커트로 질감 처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뜰 때 제가 드라이기로 누르는 방법에 대해서 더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네.
제일 쉬운 건 간단해요. 여기 죽일 때랑 똑같아요. 덮어주고 반대로 밀어 올려준다. 그럼 옆에는 어떻게 될까요? 감싸서 밀어 올리듯이 이렇게 해서 열을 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누르시면 딱 붙습니다. 근데 오늘은 지금 너무 딱 붙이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잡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 머리 마음에 드세요?
네.
나름 수정 커트 오늘 최선을 다했는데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잘 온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머리 길러가지고.
더 멋있게 해드릴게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